예, 안녕하세요. 보통남자입니다. 예, 오늘은 좀 특이한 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최근에 미운 우리 새끼인가? 거기 TV 프로그램에서 김종국 씨가 나와가지고 닭가슴살 쉐이크라 해서 막 좋은 거 막 다 집어넣어가지고 만들어서 막 먹고 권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집에 있는 거 좋은 거 같은 건 다 꺼내봤어요. 여기 보시면 우선 견과류, 호두, 피스타치오, 피칸, 그리고 청포도, 그리고 키위, 블루베리, 귤, 그리고 닭 안심 한 223g. 닭가슴살이 없어서 닭 안심인데 닭 안심도 지방이 좀 적어요. 그래서 꽤 괜찮고요. 단백질도 많고. 예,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영양학적으로는 이게 운동을 많이 하시고 특히 근육량을 늘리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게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과일 같은 것도 과당도 많고 그래서 혈당을 많이 먹으면 많이 높여가지고 특히 당뇨 계신 분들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이 혈당이 올라가면 하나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장점도 있어요. 뭐냐면 혈당이 올라가면 그만큼 인슐린이 나와서 인슐린이 우리 각 세포에 문을 열어주는 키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혈당을 이 과일들이 올려주면, 그 혈당을 올려주면 그만큼 인슐린이 나와서 우리 근육세포를 열어주면 이 닭안심의 단백질이 더 쉽게 흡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양학적으로는 굉장히 좋을 수 있는데, 단 그거는 이제 운동량이 많고 활동량이 많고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새끼 다 먹고 맨날 앉아있고 그러시는 분들이 아 이거 몸에 좋을 것 같다고 그냥 한삽으로 드시면은 이것도 살찝니다. 이것도 분명히 살찝니다. 그거 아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든지 적당히 먹는 게 좋다는 거고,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데 한번 지금 갈아보겠습니다. 예, 참고로 색깔은 이렇게 약간 갈색빛 이렇게 나네요. 예, 그렇게 맛있게 보이진 않는데. 예, 방금 운동 마치고 샤워 끝내고 지금 아까 만들었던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분명 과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단맛이 별로 안 나요. 저 견과류를 많이 넣어서 그런가? 견과류 맛이 많이 나고 나쁘진 않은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과일을 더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말했던 대로 이게 운동 마치고 이렇게 이제 근성장이라든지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처음에 그 당으로 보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을 넣어가지고 그 근육세포를 이제 비대화시키고 근비대를 시키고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열량이 꽤 될 거예요. 제 생각에는 견과류도 들어가 있고 과일도 많이 넣고 하기 때문에 새끼를 다 드시고 배부르게 다 드시고 활동량이 전혀 없는데 간식으로 이거 조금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한 반 컵 정도면 모르겠는데 이거 아 몸에 좋다 생각하고서 이것도 그냥 엄청 드시면 이것도 또 살찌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인간이 되게 어리석은 게 뭐냐면 나쁜 걸 안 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쁜 거 먹으면서 좋은 걸 먹어서 몸이 건강해지길 바라고 있어요. 그리고 살도 안 찌길 바라고 있는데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것도 적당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솔직히 추천드린 게 이 정도 컵이나 아니면은 이 정도에서 조금 더 큰 컵으로 드시면 이걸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걸로. 왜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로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컵. 간식으로 드시려면 이거보다 조금 드신 게 어떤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김종국식 닭 안심 쉐이크, 예, 근데 괜찮은 것 같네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